안녕하세요, 여러분들 카이브입니다. 지금 사 강을 진출했고요. 아, 아니구나. 준결승, 준결승을 하고요. 아, 준결승에서 이기면 십 분 동안 유튜브 입니다. 그럼 삼 편까지 찍겠죠? 네, 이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좀 상, 상대, 상, 상, 상대. 그치네. 어, 나는 똑같아. 어, 진짜. 난 승리를 많이 하네. 나 승리를 사람 못하는 거 도와주세요. 예, 부탁드립니다. 됐어. 가자, 달리자. 달려, 달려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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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슛! 뭐, 뭐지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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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. 안 돼, 이럴 수가 없어. 아, 다 뺏었어. 안 돼. 뺏었어. 안 돼, 뺏었어. 안 돼, 뺏었다. 뺏었다, 뺏었다. 뺏었다, 뺏었다. 안 돼. 안 돼. 탈락하면 사 편까지 찍는단 말이야. 아니야, 이길 수 있어. 아직 시간이 마, 많아. 나 그, 나보다 별 많이 다 상대를 이겼는데, 나에겐 아직 시간이 슬라이딩을 상대 잘하는데. 시간이 많다고! 나도 시간이 많아! 안 돼, 골대 맞았어. 또 슛을 나가! 안 돼. 저 빨리 뺏어야 돼. 뺏었어, 또 골. 슛을 넣어야 된단 말이야. 나 골을 넣어야 된단 말이야. 나 골을 넣어야 된단 말이야. 안 돼, 그렇지, 가자. 가자. 가자, 안 돼. 오, 살았다. 다시 가자. 들어가자.
머리! 됐다! 살았다. 드디어 살았다. 내 제가 들어가는지. 아이고, 체력이 딸리구나. 체력 딸리면 리오한테 지냈습니다. 정말 살려. 어, 뺏었구나. 오! 어! 심판 안 봤어? 어, 잠만. 패스를 이렇게 주면 어떡하니. 십팔 번. 일 번. 일 번. 일 번. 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! 오! 오! 아, 살짝 여기다 패스를 해주고요. 패스. 달립시다. 딴, 딴, 딴. 슛! 후. 딴. 아, 나. 오, 아니네. 이럴 수가. 이런 기적이 있다니. 아니구나. 근데 연장전을 가면 안 된단 말이야. 빨리. 아직은 전반인가? 까먹었다. 슛! 골! 인이 아니고. 아, 안 돼. 이제 끝! 떨어질 때 끝. 아니구나. 아, 그, 그건 일 분이구나. 아, 저 못 떠요. 어차피 이렇게 되는 거야. 어, 전반전. 후반전. 왜 내 속도도 따라하려고 해. 그냥 달려. 나에게 패스를 해주겠지. 달리면 됐지! 어, 뭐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이럴 수가. 죄송합니다, 이거. 아, 나.
슛! 슛! 골! 패스를 해주고 슛을 넣어요. 환상적인 콤보죠. 한번 볼까요? 네, 칠 번 선수가 앞으로 나가다가 패스를 하고 삼십사 번 선수가 받아서 슛! 환상적인 장면 아니겠습니까? 음. 아주 아름다워. 여기서 패스를 하고 음, 뒤에 있는 이십오 번이 패스지 못하고 골키를 믿는 수밖에 없었다. 오, 살았다. 음, 오, 코너킥이네. 망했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오, 안 돼! 살았다. 와, 엄청나게 심장 감소한 거예요. 자, 받아, 제발 안 돼. 상대팀 오지마, 상대팀 오지마! 살았다. 따라라. 얘는 드리블을 잘합니다. 아, 아까워. 칠 번 패스하고 바로 패스하려고 했는데. 아, 이제 삼십삼 번. 체력이 딸렸어. 안 돼, 안 돼. 아, 막아주고. 십팔 번. 슬, 아, 아, 아. 반칙 아닌가? 오, 아. 십팔 번 선수. 뺏고, 안 돼! 이건 내 공. 아, 아까워. 십삼 번. 아, 체력이 이제 별로 없네, 다. 훈련 좀 해야겠어. 체력 훈련. 그렇게는 당연히 체력이 많지. 왜냐면 계속 쉬기 때문에. 아, 안 돼. 패스만 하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네. 오 분이 됐군요. 네, 이게 후반전이니까 이제 곧 끝나니까 뭐 한 골 넣고 끝날 것 같은 느낌인데. 아, 이야!
안 돼, 안 돼. 안 돼. 안 돼, 내 드리블. 역시 빨리 달려야 되는데. 난 삼십삼 번이 제일 좋은 것 같다. 아닌데, 근데 그게. 과연 세 골을 넣을 수 있을지! 코너킥인가? 슛. 맞고 들어갔다. 이렇게. 코너킥이니까 헤딩 슛을! 아. 여기서 슛을! 안 되네. 끝! 이겼다. 이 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